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반골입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반은 거꾸로 반이고요. 골은 뼈골입니다. 세상의 일이나 권위 따위에 순종하지 않고 반항하는 기질. 다시 말하면 언젠가는 주인한테 배반한다. 배반하는 관상을 나타내는 말입니다. 이 말은 삼국지 촉나라 역사서 촉서에 실려 있습니다. 이 중국 삼국시대 때 촉나라에 자기 재주를 과신하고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는 위연이라는 장수가 있었습니다. 유비는 그를 장수로서의 능력을 인정하여 한중의 태수로 임명했습니다. 그러나 제갈량에게는 위연이 달갑지 않은 인물이었습니다. 그 이유는 위연의 목덜미에 이상한 뼈가 거꾸로 솟아있는 것을 보고 장래에 반드시 모반할 인물임을 짐작하였기 때문입니다. 위연은 제갈공명, 제갈량을 겁쟁이라고 말하며 자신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없음을 한탄했습니다. 어느 날 위연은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. 그래서 행군 삼아 조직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나는 어젯밤에 내 머리에 뿔 두 개가 거꾸로 나 있는 꿈을 꾸었소. 이것을 해몽해 주시오. 행군 삼아 조직은 다음과 같이 꿈 해몽을 해 주었습니다. 기린의 머리에도 뿔이 있고 청룡의 머리에도 뿔이 나 있습니다. 변하여 하늘로 올라갈 상으로 천하에 보기 드문 길몽입니다. 위연은 꿈 해석을 믿고 모반을 꾀하려고 준비하였습니다. 제갈량은 죽기 전에 이런 일을 대비하여 계략을 세워두어 마대로 하여금 위연을 따르게 한 뒤 목을 치게 했습니다. 이 시간에는 그 반항하는 기질, 언젠가는 주인을 배반하는 그런 관상을 가진 사람, 이 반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